안녕하세요. 머리 좀 아는 아누트 헤어의 토니쌤입니다. 안녕 친구들. 오늘의 주제는 헤어 실루엣이야. 헤어 실루엣은 폼이라고도 부르고 전체적인 인상을 결정하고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준단다. 여기에서는 A라인, I라인, S라인, 라운드, 역삼각형, 스퀘어 이 6가지 실루엣 폼으로 분류해서 소개해볼게. 우선 헤어스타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실루엣을 만드는 포인트는 말이야. 한번 볼까? 좌우 위아래의 부피를 표현하는 볼륨감, 특히 목 주변에서 결정되는 길이감, 그 길이 겹침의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 두께감, 상하로 이동할 수 있고 강조할 수 있는 무게감, 이 네 가지를 조합해서 실루엣이 만들어진단다. 그리고 헤어 디자이너가 커트나 펌 기술이 뛰어나도 완성된 것이 헤어 카탈로그의 카피뿐이라고 말한다면 좋은 헤어 디자이너라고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치열해지는 경쟁 속에 차별화된 무언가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너희들도 세상에서 깨닫게 될 테니까. 그래서 나는 헤어스타일에 자기 나름대로의 이미지를 제대로 그릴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가 생각하는 미력을 너희들과 공유할게. 화면에 있는 헤어스타일을 하나하나씩 소개할 테니 잘 봐줘. 첫 번째, A라인. 정면으로 보았을 때 영어 알파벳 A 모양의 실루엣이야. 두상 윗부분에 층이 형성되어 있고 아랫부분 길이에는 두께감이 있어. 좌우 대칭의 안정감이 있는 부드러운 여성상이 표현되지. 측면의 헤어 패널 조합을 뱅 섹션을 나누고 동시에 얼굴 주변을 사선 라인으로 크게 나눈 다음 살펴보면 두상의 앞뒤로 무거움과 가벼움이 조합되어 있고 이중 무거움을 만드는 패널의 두께로 A라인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 수 있단다. 두 번째, I라인. 정면으로 보았을 때 영어 알파벳 I처럼 세로로 긴 실루엣이야. 두상 위쪽에 층이 있어 약간 플랫하게 되고 위쪽과 아래쪽의 층의 단차로 현대적이고 세련된 시크한 여성상이 되지. 측면의 헤어 패널 조합을 귀 뒤쪽에 ear to ear라는 세로선을 나누고 얼굴 주변에도 큰 사선으로 나눠보면 무게와 가벼움이 혼합되어 있지만 A라인과 비교했을 때 얼굴 쪽과 두상 위쪽에 층이 좀 더 있고 아랫단의 무게가 조금 있는 알파벳 I와 같은 실루엣이 된단다. 세 번째, S라인. 정면으로 보았을 때 알파벳 S처럼 목선 주변에 굴곡진 헤어스타일을 말해. 눈가에 웨이트가 있고 표면에도 층이 뚜렷한 사랑스러운 feminine한 여성상이 되지.
측면의 헤어 패널 조합을 얼굴 주변에 큰 사선으로 나누어 가볍고 무겁고 또 가벼움으로 얼굴 앞쪽에서 뒤로 흐르듯이 나열하면 이렇게 굴곡이 있는 S 실루엣이 되고 사각 두상, 절벽 두상을 보완할 수 있단다. 네 번째, O라인. 정면으로 보았을 때 가로 방향에 라운드감이 있는 실루엣이야. 전체적으로 무게감이 있고 가로 방향의 라운드감이 생겨서 어려 보이는 여성상이 되지. 측면의 헤어 패널 조합을 얼굴 주변에 가로로 큰 라운드 라인으로 설정해보면 이 스타일의 얼굴 앞뒤로 무게와 가벼움이 있지만 두상 위쪽에 무게감이 많은 게 특징이고 얼굴 주변의 무게감 폭에 따라 헤어스타일의 두께감이 달라진단다. 다섯 번째, 스퀘어 라인. 정면으로 보았을 때 사각형 모양으로 각진 실루엣을 말해. 앞에 설명한 A라인과 비슷하지만 약한 A 실루엣이라고 이해해줘. 스타일리시하고 감각적인 여성으로 보일 거야. 측면의 헤어 패널 조합을 이번엔 귀 위쪽에 ear to ear라는 세로선을 나누고 얼굴 주변에도 큰 사선으로 나눠보면 A라인과 비교했을 때 무게와 가벼움이 혼합되어 있지만 얼굴과 두상 위쪽에 층이 조금 있고 아랫단에 무게와 두께가 있는 스퀘어 라인과 같은 실루엣이 된단다. 여섯 번째, 역삼각형 실루엣. 정면으로 보았을 때 역삼각형의 밸런스를 가진 실루엣을 말해. 두상 위에 층이 많고 모발이 짧아져서 탄력과 무게감이 조합된 볼륨감 때문에 귀엽고 cute한 여성상이 되지. 측면의 헤어 패널 조합을 얼굴 주변에 큰 선으로 나누어 보면 두상 위에 무게감이 있고 두상 아래가 가벼워서 보다 신축성을 느끼는 폼이 돼. 요즘 허쉬커트와 같은 밸런스가 대표적이고 뱅의 무게가 증가할수록 모드적인 인상을 주지. 사각 두상에는 두상 위에 층을 만들면 밸런스를 좋게 만들 수 있단다. 나는 오늘 여기까지. 잠깐만. 끝마치기 전에 노래 한 곡. 나처럼 울고 싶은지. <coughs> 연습해서 돌아올게요. 안녕.